안녕하세요. 직장인 개미투자자 중온입니다. 이번 영상도 종가매매에 관한 영상입니다. 십이월 오일 종가매매할 만한 괜찮은 종목이 없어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종목으로 코리아써키트를 선정하였고 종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다음날 상승하지 못하고 손절가인 만 천백 원을 이탈하여 손절하였습니다. 마이너스 오 점 공오 퍼센트 손절하면서 문득 매수하지 않으면 손실도 없다라는 말이 생각나더군요. 다음 종목은 십이월 구일 콤텍시스템입니다. 며칠 전에도 종가 매매로 수익 내고 나온 종목인데요. 다시 한번 종가 매매 자리를 주는 듯하여 매수 대기를 하였지만 동시호가 막판에 호가가 오르면서 매수 체결이 안되었네요. 그래서 시간 외 단일가에 운 좋게 더 낮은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었고 종가보다 십오 원 낮은 천육백오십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이날 시간외 단일가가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마감하였고 다음날 호가장 분위기도 그렇고 해서 장 초반에 마이너스 영 점 오칠 퍼센트 약손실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은 십이월 십이일 한국전자인증입니다. 오후장부터 검색기에 계속 떠있기도 하였고 사천팔백육십 원 이상이면 매수할 예정이었는데 자리가 빠지지 않을 것 같아서 종가 매매치고는 일찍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다음날 장 초반에 상승하여 이 점 오육 퍼센트까지 상승하였지만 왠지 오천 원 위로 한번 튀면 크게 튈 것 같은데 이상하게 빠지지도 않고 횡보하여 보유하였고 당일 고가로 장 마감하였습니다. 십육일 시가부터 사 점 칠구 퍼센트 갭 상승하여 시작하였고 두 번에 걸쳐 분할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육 점 이사 퍼센트 수익이네요. 다음 종목은 십이월 십삼일 부국철강입니다. 검색기에 떠서 매수하였고 이날은 윗꼬리 아랫꼬리 없는 양봉이어서 이런 양봉도 괜찮으려나 싶어 소액으로 매수하였습니다. 다음날 일 점 오구 퍼센트 갭 상승 시작하는 것을 보고 꼬리가 없는 양봉이어도 상관없구나 라고 생각했고 종가 매수를 너무 적게 했나 싶어서 오천육백십 원에 조금 더 매수하였습니다.
매수하고 나니 슬금슬금 운 좋게 상승하였고 사 퍼센트대 수익권부터 분할 매도하였습니다. 삼 점 구구 퍼센트 수익이네요. 오늘까지 종가 매매를 약 십삼 회 정도 확인해 보았는데요. 수익이 열 번, 손실이 세 번 발생하였네요. 수익 확률은 칠십육 점 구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패턴, 주식이라는 게 항상 같은 패턴을 보여주는 게 아니다 보니 대응의 영역인데요. 좀 더 많은 확인 매매를 해보고 보는 눈을 길러 그 수익 확률을 높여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